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트리비 후기 영상입니다. 일단 드디어 우리 귀여운 백로가 친구를 만났고요. 귀여운 캐릭터를 좋아하는 한 명의 순수한 게이머로서 굉장히 행복한 그림이 아닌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트리비 관련 후기는 한 주 전에 크리에이터 서버 영상에서 대부분 말씀드렸었는데 그 당시에도 이미 몇백 판의 충분한 연구가 끝난 상태에서 설명드린 거라서 아마도 이번 영상하고 이 크리에이터 서버 영상 내용 자체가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겁니다. 다만 이번 영상에서는 트리비를 뽑아야 될지 아니면 걸러야 될지에 대해서, 그리고 트리비의 미래시에 대해서도 좀 더 심층적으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트리비를 뽑아야 될지부터 설명드리자면, 일단은 제가 트리비를 뽑기 추천하는 케이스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더헤르타가 메인인 경우, 이 둘의 시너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더헤르타를 오래 쓰고 싶으시다면 그냥 바로 뽑으시면 될 정도로 좋습니다. 최소 명함 정도 노려보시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비소가 메인이신 분들, 현재 비소 로빈 트리비 시너지가 굉장히 좋아서 비소가 잠깐 잠잠하다가 다시 0tier까지 올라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비소 명전만 돼도 트리비 뽑아서 살려볼만 하니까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다만 비소는 이제 나온 지 꽤 된 캐릭이라서 트리비를 줘도 언제까지 오래 쓸지는 확신할 수가 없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트리비는 어차피 비소 때문에 뽑아도 나중에 다른 캐릭 나오면 또 쓸 때가 있기 때문에 비소를 위해 트리비를 뽑는 경우는 지금 당장은 비소, 그리고 미래시까지 같이 본다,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트리비를 뽑아서 바로 업그레이드 느낌 받으시려면 제가 볼 땐 더르타나 비소 정도인 것 같고, 나머지는 좀 로빈 선데이랑 비슷하거나 업그레이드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트리비 1도를 찍게 되면 모든 파트에서 고점을 뚫을 수 있기 때문에 과금력 되시는 분들은 트리비 1도까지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다만 이 트리비 1도를 아셔야 될 게 그냥 써도 좋은 돌파지만 여러분들 스펙이 좋을수록 더 좋은 효율을 보여주는 돌파입니다. 예를 들어서 트리비 1도를 아케론 명전이랑 쓰는 경우는 물론 나쁘진 않겠지만 아케론 명전 체급이 워낙 낮기 때문에 사실상 이 트리비 1돌에 필요한 오버킬이 안 나서 큰 이득을 못 봅니다. 그래서 이 트리비 1도도 좀 계정 파워가 강한 분들한테 더 좋은 돌파다, 이 정도 알고 계시고 투자할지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좀 차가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강한 사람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돌파, 약한 사람도 강해지긴 하겠지만 생각했던 만큼 강해지진 않을 수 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현재 시점에서는 더르타랑 비소 정도가 확실한 업그레이드고 나머지는 옆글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부터 제가 추천하는 트리비는 어느 정도 미래시를 보고 들어가는 픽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부터 뭐 스타레일 화합은 필수다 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제가 볼 때 이 법칙은 이미 깨진 지 오래됐습니다. 왜냐면 이미 버려져서 안 쓰인 화합도 있을 뿐더러, 그리고 이제는 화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전부 다 뽑기도 어려워서 제가 볼 때는 그 말 자체를 폐기하고 내가 필요한 화합을 뽑는다 라고 바꾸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니까 내가 뽑을 딜러가 트리비를 고점으로 쓸지를 파악하시고 트리비 픽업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만 이 게임이 미래시가 그렇게 열려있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한 치 앞도 보기 어렵죠. 당장 뭘 뽑을지 어려운 상황인데, 뭐 제가 볼 때 정황상 트리비는 앞으로 체력 개수를 가진 캐릭터들이랑 같이 쓸 확률이 높고, 일단은 당장 마이데이가 체퍼 딜러고 또 카스토리스도 체퍼 딜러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런 의미에서 일단 당장은 더르타, 비소가 트리비 쓰겠지만 또 마이데이나 카스토리스까지 들어가실 분들은 트리비 준비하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타레일은 미래시가 그렇게 오픈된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당장 카스토리스가 트리비를 안 쓸 가능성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신중에 신중을 기하고 싶은 소과금 유저분들은 정보 좀 더 풀릴 때까지, 트리비 픽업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최후의 결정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 정도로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트리비 픽업에 대한 제 생각을 요약하자면 일단은 더르타, 비소 있다? 그럼 무조건 가져가시면 좋겠고, 또 트리비 1도를 하겠다 그런 경우는 어떤 캐릭터 써도 고점이기 때문에 애정캐 있다면 파워업으로 트리비 1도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미래시 관련해서는 마이데이나 카스토리스 정도는 트리비 쓸 것 같기 때문에 준비해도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그 외에는 사실상 좀 먼 미래시를 대비하는 거니까 좀 더 고민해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트리비 관련 많이 질문하시는 거 위주로 한번 말씀드려볼 건데, 일단은 뭐 트리비 1돌이냐 전용 광추냐 이거는 뭐 단골 질문이죠. 대부분의 상황에서 1돌이 좋긴 하지만 사실 1돌과 정강은 약간 그 성격이 달라요. 트리비 1돌은 아군 전체에 버프를 주는 화력 돌파라 보시면 되고, 트리비 전용 광추는 트리비 본인의 서브 딜링 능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뭔가 트리비의 새로운 능력 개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용 광추가 뭐 아군 버프도 나쁘지 않은데 이걸 껴야 트리비가 딜 세팅을 할 수 있고 딜이 의미가 있어지기 때문에 저는 1돌과 정강 모두 다 좋다고 생각을 하고, 또 무서운 점은 트리비 1돌을 하게 되면 트리비 본인 딜도 많이 강해져서 사실상 트리비 1돌 정강을 할 때가 가장 좋은 성능이 나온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트리비 1돌이 매력적인 것은 맞지만 전광을 꼈을 때 트리비의 역할이 더 커진다는 점 때문에 저는 둘 다 좋다고 생각해서 아무튼 잘 선택해서 전광이든 1돌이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좋습니다. 다음으로 트리비 세팅인데, 트리비 세팅은 전용 광추가 있는지 그리고 파티 구성원에 따라서 딜 세팅을 하냐 서포 세팅으로 가냐 갈린다 보시면 돼요. 일단은 전용 광추가 없다. 어차피 딜 세팅해도 딜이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스콜지나 시인 말고 투플투의 루샤카 또 용고로 짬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조합에 따라 딜 세팅도 차이가 나는데, 예를 들어서 트리비를 썬데이랑 같이 쓴다? 이런 경우는 선데이 버프를 트리비가 받지 못하고 트리비는 본인 버프 안으로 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딜이 거의 나오질 않아요. 대신 썬데이가 아니라 로빈이랑 같이 쓴다? 더르타랑 같이 쓰는 경우는 얘가 나름 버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유의미한 딜이 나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전광이 있더라도 뭐 조합이 얘가 버프를 못 받는 환경이다? 그런 경우는 딜 세팅을 빡세게 해도 그렇게 드라마틱한 차이 낼 수 없기 때문에 조합에 맞게, 광추에 맞게 세팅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유물 주옵션은 서포 세팅을 한다? 그런 경우는 뭘 껴도 거기서 거깁니다. 갑바는 그냥 체력 갑바 끼시고 뭐 체력 구체에다가 애축 매듭에 신발은 체력 신발, 속신 둘 다 나쁘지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트리비는 속도가 빨라도 별로 이득이 없는 캐릭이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얘는 필살기가 2턴이라서 속도가 빠르면 버프가 너무 빨리 풀려요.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체력 신발 추천을 드리고 싶고, 또 딜 세팅 트리비는 체력 갑바, 치약 갑바, 치피 갑바 전부 비슷한데, 제가 볼 때 나중에 챕터 파티에 들어갔을 때는 결국 최대 체력이 높은 체력 갑바가 가장 좋을 것 같으니까 종별로 체력 갑바 잡으시고 그 전까지 대충 그냥 치약갑, 치피갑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거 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체도 뭐 양자 피즘 구체보다는 체력 구체가 좀 더 딜도 높고 더 체력 메탈도 어울리기 때문에 체력 구체 주시면 되고, 애축 매듭은 고정하시고 신발도 체력 신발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리비 대체 강추로 땡땡을 써야 되냐 톱니 써야 되냐 이것도 많이 질문하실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보편적으로는 톱니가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트리비가 땡땡이랑 안 맞는 건 아닌데 요즘 메타가 땡땡을 잘 받는 캐릭이 많지 않아요. 그나마 더르타 파티가 뭐 땡땡을 쓰라면 쓰겠는데, 예를 들면 비소 파티는 속도가 한 135 언저리죠. 근데 예전에 화합축자 시절에 땡땡이 좋았을 때는 그 당시 격파 캐릭 속도가 160대였기 때문에 땡땡 몇 번 굴리면 턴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뭐 이런 비소 세팅 이런 애들은 땡땡을 거의 4-5번 받아야 행동 한번 더 하기 때문에 사실상 요즘 캐릭들한테는 이 땡땡 메리트가 많지 않다라는 생각이라서 뭔가 땡땡으로 빌드를 짜는 분들이 아니라면 그냥 편하게 쓰려고 톱니 끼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땡땡이든 톱니든 어차피 기본 체력이 전광이랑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딜세팅은 안 되니까 그냥 세팅을 타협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또 정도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쨌든 여기까지 트리비 후기 영상이었는데 아마 내일쯤 트리비 가이드도 올릴 예정이니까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트리비 비틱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착한 아이는 말.
향이 피어오르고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중요한 고객이 찾아왔네? 기대를 저버리지 마.
나쁘지 않은 것.
규칙을 어기다니.
방탁.
교육 시간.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예쁜 거 처음 봐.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오겠지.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직접 나 심신 깨끗이.
베풀었으니 받아야지. 규칙을 어기다니.
열려라 참깨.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한껏 생각을 넓혀봐. 무너져라. 어쭈. 아주 건방지네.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불결함을 씻어버리죠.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생각의 폭을 넓혀봐. 공역의 벽을 쌓고 무너져라.